안녕하세요. 초보부동산 투자 정봉헌 선생입니다. 이 시간에는 도개 이 차선 접한 계획관리 땅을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 네, 지금 보시는 요 땅인데요. 이 차선 이렇게 접하고 있고요. 오백이십칠 평입니다. 계획관리의 자연취락지구, 동네 옆이라서 음, 자연취락지구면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 나옵니다. 일반 계획관리 땅은 사십 퍼센트고요. 그런 점에서 이점이 있죠. 이 년 전에 이십오만 원에 사셨는데 사신 금액 그대로 내놓으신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시기가 군위공항 때문에 여기서 군위공항까지는 차로 십오 분 이내에 갈 수 있거든요. 네, 주 뒤에 집 뒤에 보이시는 콩밭도 이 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합 오백이십칠 평이고요. 도개의 계획관리 이 차선 접한 계획관리 땅은 몇 년 전부터 인기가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상주 영천간 고속도로, 상주 영덕간 고속도로 때문에 물류단지라든지 이런 용도로 쓰려는 분들이 많이들 전화를 주셨습니다. 그런 땅을 찾고 있었고요. 더군다나 지금은 어때요? 지금은 한 십오 분 거리에 안계 비안 서부에 있는 통합공항까지 지금 생긴다고 하니까 더더욱 인기가 있겠죠. 가격은 평당 이십오만 원인데요. 이, 삼 년 전부터 이 차선 접한 도개 땅은 이십오만 원 밑으로는 잘 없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시기에 이십오만 원이면 어, 비싼 건 아니죠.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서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지금까지 초보부동산 투자 정봉헌 선생이었습니다.